지금 막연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아, 하체도 잘 쓰고 싶고, 공도 빨리 던지고 싶고, 변화구도 잘 던지고 싶고, 이거는 그냥 내가 생각만 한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
예.
그만큼 트레이닝도 해야 되고, 그치? 네가 많이 먹고 키도 많이 커야 되고, 어, 힘도 많이 붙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기술이 들어가야 돼.
예.
지금 이제 초등학교 지금 육 학년이야. 네가 하고 있는 고민은 아직 성장 전의 얘기이기 때문에 아직 그건 시간이 더 많이 지나야 된단 말이야.
예.
그러면 그 기간 동안 넌 내가 어떻게 운동할 거에 대해서 그런 계획을 네가 한번 짜보라고.
예.
유명한 선수들 그 식단 같은 거 있는 거 알아? 내가 공을 던지기 전, 공을 던질 때, 던지고 나서 그런 걸 네가 나한테 맞는 걸 찾아서 네가 이렇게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예.
그러면은 나중에 시간 지나면 네가 큰 선수가 되고 힘이 많이 붙고 커 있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른 볼이랑 그 다음에 뭐 유연성이 필요하고 뭐 기술 뭐 스냅을 어떻게 쓰고 스로잉이 어떻게 되고 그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이 노력이 그만큼 중요한 거고 매일 똑같이 연습을 하잖아.
예.
그런 게 하루하루 쌓여서 그게 다 니게 되는 거라. 그러니까 하루하루 연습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러면?
예.
어. 항상 열심히 하면서 그걸, 그걸 내 거로 할 수 있도록 연습을 계속 하는 거야.
예.
고민 해결.
코치님 생각은 아직 현성이는 이 하체 쪽에 다리가 너무 불안정한 거야.
네.
이 중심축에서 이게 계속 무너지니까 제구가 잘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네.
다리가 튼튼해야지 상체도 더 내가 힘을 더 쓸 수가 있단 말이야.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제구가 좋아질 것 같아요.
제구도 좋아지고, 그래.
공도 빨라요.
그럼 하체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평소에 다리 운동도 많이 하고 러닝도 좀 많이 뛰고 다 피처 폼 할 때 코치님 말 잘 들으면서 던지는 게 저는
어, 어, 어. 아니, 방법 다 알고 있네.
네.
그리고 제일 먼저 또 하나 잊어먹는 게 있잖아. 많이 먹어야 돼.
예.
잘 먹어야 돼, 뭐든지.
예.
그래서 몸을 튼튼한 다리를 만들 수 있게 몸을 키우라고.
제 생각엔 많이 먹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거보다 조금만 더 먹어봐. 그래가지고 계속 커야 돼. 지금 성장기잖아. 그러니까 계속 커야지 네가 더 힘도 세지고 공도 더 빠르게 던질 수 있고, 그치?
네. 네.
이게 다리가 딱 되면은 그때부터는 네가 공을 세게 안 던지려고 해도 공이 세게 날아갈 거야.
아, 네.
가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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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야, 코치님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키가 백사십팔? 키 작았어.
재보니까 작년에 한 사십칠인가 그랬는데 올해까지는 십 센티미터 네, 그 정도밖에 안 크니까.
컸어? 지금 그럼 백오십칠이야?
네, 그 정도.
야, 코치님 백사십팔이었다니까? 코치님이 키가 지금 몇일 것 같아?
구십?
백팔십삼. 키가 얼만큼 원하는지 모르. 지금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이고 아직 더 클 시기가 많은데, 지금도 네가 그게 평소대로 지금 계속 키를 크려고 노력을 많이 하잖아. 일찍 자고 밥도 많이 먹고. 키가 크는 시기는 있, 있는 거니까 거기에 너무 고민하지 말고.
근데 서서히 크다가 다른 애들이랑 똑같이 같이 다치면 다른 애들 이미 많이 커서, 커져 있는데 저는 작을 때 다쳐 있으니까.
아니야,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야. 코치님도 중학교 때 가서도 많이 컸고 고등학교 가서도 많이 컸고. 그리고 뭐 아까 체인지업 얘기를 하는데 코치님 생각은 약간 반대인 게 지금 직구 스피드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잖아. 그러면 나는 코치님 뭐 욕심일 수도 있지만 직구 스피드를 좀 더 올리는 거에 더 중점을 두고 연습하는 게 낫지 않을까? 공이 빨라야지 체인지업도 더 쉽게 먹힐 거 아니야. 직구랑 변화구와 차이가 좀 있어야 된다 생각, 코치님 생각은. 그러면 백사십을 던지고 변화구를 백 킬로미터, 뭐 백십 킬로미터 던진다. 그럼 삼십 킬로미터의 차이, 차이가 나겠지? 그러면 타자들이 어떻게 계산을 하려면 타이밍 맞추기 힘들겠지. 타자들은 공이 늦으면 어떻게 해?
기다려.
기다리면 더 치기 쉬울 거 아니야. 더 오래 볼 수 있으니까. 내가 보니까 체인지업을 고민하지 말고 지금 작년하고 지금처럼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십 센티미터를 더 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할 수 있겠어? 어, 화이팅! 화이팅!
고민 해결.
<laughs> 야, 승호아, 너는 고민이 뭐야?
예. 고민이 없습니다.
왜?
그냥 야구하다 보면 뭐 다른 자책하는 일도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없습니다.
하, 내가 이런 걸 배워야 되는데. 스트레스 이런 것도 안 받겠네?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좀 받습니다.
아, 공부.
예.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야. <laughs> 왜? 공부 많이 하라 그래?
이제부터 그냥 야구한다고 공부를 안 한다는 그런 어머니께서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 공부 그냥 하는데 약간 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어. 아, 공부, 공부하는 게?
이 야구에는 그런 많이 없는데
오, 야구 되게 잘하나 보다.
아닙니다.
그것도 아니야?
예. 어, 제가 야구한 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돼가지고 팔 개월.
그래도 지금 제가 그 목표 잡은 데 이루었기 때문에.
어? 야, 승욱이 목표도 있었어?
네.
뭐 어떤 거?
대회에서 홈런 치는 예.
어, 쳤어? 오, 네가 생각한 대로 다 계획대로 되는구나.
투수에서 또 무실점 하고 해서 이루어졌고 그냥 훌륭한 야구 선수가 돼가지고 그냥 롯데자이언츠에서 잘 하는 거.
우와. 앞으로 그 목표는 뭐야? 어? 이 롯데를 들어오고 싶어 하는 거야, 이제?
네.
프로 선수 롯데 팀으로 와서 네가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
네. 네.
지금까지 네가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다 됐으니까 당연히 롯데도 올 수 있겠네.
어, 자,
아니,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하루하루 열심히 운동을 하면은 네가 언젠가는 우리 팀, 이 롯데 팀에 들어와서 팀이 이기는 데 큰 뭐 한 비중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돼가지고 그때 가서 꼭 코치님이랑 다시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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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이팅!
고민 해결.